100곳이 넘는 초등학교 가운데 소풍 계획을 교육청에 보고한 학교는 3곳에 불과합니다. 지난달 교사노조가 울산 지역 386명의 교사들에게 설문조사를 벌인 결과 81.5%가 올해 현장 체험학습 전면 폐지를 원했습니다. 최근 교육청에서 운영하는 시설에서 체험학습 도중 고교생이 숨지는 사고로 교사들의 불안감은 더욱 커진 상황입니다. 학교에서 요청하면 예비비를 투입해서라도 안전보조 인력을 지원할 계획입니다.
초등 저학년은 차량 한 대당 한 명을 배치할 계획입니다. 외부 안전 보조 인력 확보를 위해 퇴직 소방관, 교원, 응급구조사 등을 활용한 인력풀을 구성하는 것도 추진 중입니다.